예, 조금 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속보로 전해드렸던 것처럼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민주당을 탈당한 김영주 국회 부의장이 곧 만난다는 소식과 함께요. 자, 윤봉길 손녀가 오늘 인천의 한 삼일절 기념식에 참석을 했는데 구청장이 막아섰다고 합니다. 이 내용이 무엇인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김영주 부의장 탈당한 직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전화를 걸어서 영입 권유를 했다는 보도가 있었죠. 이 적극적인 권유 끝에 김영주 부의장이 응하면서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가 됐습니다.
사과하십시오.
위원님은 위원님에 있는 지역구의 국민들한테 욕설을 문자로 보내신 분이, 분이잖아요.
그래서 의장님께서 이 법무부 장관에게부터 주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민석 의원 대정부 질의에 적절한 질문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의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사당으로 전락했습니다. 민주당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이재명을 지키지는 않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기본적인 어떤 공감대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대한 믿음이 있는 분이라면 다양한 분들이 많이 모일 때 더 강해지고 더 유능해지고 국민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정당입니다.
예, 자, 민주당 하위 이십 퍼센트를 통보받고 탈당을 지난달 십구일 날 탈당했던 김영주 부의장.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분이다. 과연 제삼 지대로 갈 것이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할 것이냐, 아니면 불출마를 할 것이냐, 국민의힘으로 갈 것이냐, 여러 가지 갈림길에 있었던 어, 김영주 부의장이 어, 칠 일쯤 입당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그 약속을 하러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신경민 전 의원 나오셨는데요. 새로운 미래에서 혹시 영입 제안을 김영주 부의장한테 하셨습니까?
어, 물론 연락은 했습니다만은 영입 제안까지는 안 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왜 안 하셨습니까?
어, 그건 뭐 세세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김영주 위원장은 전혀 일단 생각이 없고요.
예. 아,
어, 이 여러 가지 사연이 물론 그 사이에 있었습니다만은 이분의 지금 제일 목표는 뭐 여러 가지 인생의 목표가 있습니다만은 선수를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부의장을 이제 직전에 사퇴를 했기 때문에 부의장을 이제 했고, 지금 최초의 여성 의장을 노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와 있습니다.
아, 예.
근데 지금 공천을 가지고 여러 가지 뭐 관전 포인트가 있지만요. 다선 의원들 경우에는 다음 국회의장 후보가 누구냐를 놓고 사실은 어, 상당한 물밑 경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다선 의원들이 탈락을 하면 아, 내 말하자면 경쟁자가 하나 떨어졌구나라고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국회의장 후보는 누가 될 것인가를 놓고도 어, 여러 가지 감정적 물밑 경쟁이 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김영주 의원의 경우에는 한 번 선수를 더 어느 당에 쓴지 간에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유력한 국회의장 후보가 되는 거고, 그것도 최초의 여성 의장이라는 타이틀을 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인생의 목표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국회의장이 되려면 일단 여당이 돼야 되겠죠. 자, 국민의힘에 혹시 입당을 하게 최종 확대하게 되면 결국은 어, 선수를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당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정영환 국민의힘 공관위원장이 김영주 의원의 지역구에 대해서 여러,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그 김영주 의원이 뭐 이제 한동훈 위원장 만나가지고 뭐 입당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 그럼 영등포 지금 비어둔 갑 혹시 뭐 다시 좀 염두가 되는 겁니까?
그거는 굉장히 우리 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고 일부는 언론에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 할 건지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비밀로 붙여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추론해 보십시오.
예, 강 변호사님, 여러분이 추론해 보겠다고 <laughs> 했는데 뭐 거론되는 게 현재 지역구인 영등포 갑인 거죠? 어, 모르겠습니다. 근데 영등포 갑에도 국민의힘 후보가 뛰고 있기 때문에, 예비 후보가 있기 때문에 어, 또 저렇게 전략공천으로 또는 단수공천으로 내려가게 되면 또 그 또 반발도 있었기 때문에 말을 좀 조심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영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을 비례로 했고 그 이후에 영등포 갑에서 삼선을 한 것이거든요.
예.
민주당 계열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국민의힘으로 들어온다고 해도 비례정당으로 가서 다시 비례를 받기에는 너무 좀 선수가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상황으로 국민의힘으로 넘어온 이상민 의원, 이상민 의원의 경우에도 공천 과정에서 민주당에서는 공천받기 좀 어려울 것 같은 부분이 있었고 본인이 국회의장에 대한 꿈을 어, 명시적으로 밝히면서 국민의힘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김, 이상민 의원의 경우에도 본인의 기존 지역구에서 다시 출마를 결심을 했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김영주 부의장이 국민의힘으로 들어온다면 어, 지금에 있는 후보들과의 어떠한 좀 결합 과정을 거쳐서 당에서 이 결합 과정을 좀 중재를 하겠죠. 그런 것을 거쳐서 기존의 지역구였던 영등포 갑으로 출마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김영주 부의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하위 이십 퍼센트라는 것이 발표가 됐을 때 본인이 그것을 커밍아웃 했을 때 국민들께서 굉장히 놀라셨던 게 어, 대표 발의를 했던 법안이 백칠 개나 됐었습니다. 그리고 상임위 출석률이 구십오 퍼센트였었어요.
예.
비슷한 시기에 이제 하위 십 퍼센트 받았던 박용진 의원이 대표 발의 법안이 팔십이 개, 그리고 상임위 출석률이 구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직 계양을에서 출마 어, 발표하지 않은 계양을에 대해서 후보 어떻게 되는지 아직 민주당에서 발표하지 않았는데요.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대표 발의 법안이 여섯 개에 불과합니다. 상임위 출석률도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거든요. 결과적으로 그 말은 김영주 부의장이 어, 민주당에 있었지만 민주당에서 굉장히 열심히 했던 의원이고 이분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에서 영입을 했을 때 우리가 중도 확장에 있어서 그리고 열심히 하는 의원이 오셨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함께 노력하는 모습 보일 수 있어서 저는 참 좋은 모습 보이면서 그 지역에 있었던 기존의 후보들과의 결합도 당에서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오늘 저녁에 김영주 부의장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만나기로 했는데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만찬장에는 두 사람의 모습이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두 사람이 만나서 얘기하면 원래는 저 장면을 비공개하기로 했다고 했는데 공개로 어, 입장이 바뀐 듯합니다. 자, 들어오면 아마 악수도 하게 될 것이고 몇 마디 말도 어, 공개로 할 것 같은데 그 장면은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다시 한번 화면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의힘이 오늘 공천 열여섯 개 지역구에 대한 경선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오늘 뭐 여기에 대해서는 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뭐 김영주 부의장뿐만 아니라 이상민 의원도 있고요. 김윤식 전 어, 시흥 시장도 있었죠. 이, 이 등등이 어, 무소속이나 제삼지대로 가지 않고 이렇게 국민의힘으로 입당하게 된 거 굉장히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뼈 아플 것 같고요. 또 제삼지대 어, 지역에 계신 분들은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자, 국민의힘 공천 결과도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오늘 열여섯 곳 지역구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현역 불패가 이어졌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국민의힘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후보자 삼 차 경선 결과를 발, 발표하겠습니다. 서울 두 곳 발표하겠습니다. 은평구갑 홍인정, 마, 마포구갑 조정훈, 부산 중구 영도구 조승한, 대구 수성구 을 이인선, 경기 네 곳 발표하겠습니다. 안양 동안구 을 심재철, 구리시 나태근, 남양주 갑 심장수, 유낙준 결선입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도 들어봤던 이름들이 많이 나오죠. 현직 의원도 있고 전직 의원도 있어서 결국은 전현직 의원들, 이름값이 있는 전현직 의원들이 떨어지지 않고 다 경선에서 붙는 그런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포갑 관심이었는데 신지호 전 의원과 조정훈 현 의원의 맞대결이었는데 결국은 현직 의원인 조정훈 국민의힘 인재영입위원이 승리를 하고 그래서 마포갑에 전략공천된 민주당의 영입인재 이지은 전 총경과 맞붙게 됐습니다. 저 결과 굉장히 관심이 가는 지역구고요. 저 지역이 노웅래 의원이 이제 컷오프가 되면서 이렇게 전략공천지로 정해진 곳입니다. 과연 누가 이기게 될지 굉장히 관심이 가는 곳입니다. 이제 마포라는 지역이 한강벨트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 유리하게 될지 저 한강벨트의 결과에 따라서 서울의 전체 판세도 흔들릴 수 있다는 점에서 그래서 관심인 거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경선 과정에서 보면 현직 의원들이 승리를 했습니다. 조정훈 의원 본선에 올라갔고 이인선 대구에서 수성을 해서 본선에 올라갔습니다. 자, 장 변호사님.
네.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뭐 비명횡사, 뭐 친명횡사 뭐 등등 얘기가 나오지만 현역 불패라는 말이 물론 일부는 떨어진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국민의힘이 현역 의원들이 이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물갈이고 뭐가 혁신이냐 이렇게 민주당에서는 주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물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현역 의원들이 탈락한 경우도 있지만 지금 대부분 현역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또 불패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공천에서 현역 물갈이 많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국민 눈높이에서 봤을 때 혁신 공천이라는 것은 결국 사람이 교체되고 새로운 인물이 오는 것, 그것으로 크게 체감이 될 텐데요. 사실 두 달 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올 때만 하더라도 국민의힘 내부에는 많은 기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세대 교체 또는 인물 교체 이런 기대들 분명히 존재했던 것으로 기억이 드는데요. 사실 지금까지의 공천 과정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국민의힘에서 과연 현역 물갈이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는 새로운 인물 교체라든지 신인 발굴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국민들 보시기에 참으로 의문이 들 것 같습니다. 이대로 공천이 만약에 끝까지 마무리된다라고 한다면 국민들 보시기에는 결국 조용하지만 감동도 없고 또 쇄신도 부족한 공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계속해서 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아까 좀 전에 현역 의원도 있습니다만 전직 의원으로 뭐 심재철 전 의원, 박대동 전 의원, 김수민 전 의원 등등 전직 의원들도 대부분 이번 경선을 통과를 하면서 뭐 다 이름이 다 알려진 사람들 아니냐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현종 의원님 보시기에는 왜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아 잠시만요. 자, 지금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김영주 부의장이 만나서 예, 악수를 하고 있는데 한쪽만 지금 <laughs> 카메라가 비추고 있는데요. 자, 카메라가 좀 뒤로 빠져야지만 양쪽의 모습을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김영주 부의장이 먼저 도착해서 현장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곧 도착하면 현장 다시 연결해서요. 얼굴도 좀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이현종 의원님 보시기에는 이 분명히 비공개하기로 했었는데 <laughs> 공개하는 이유는 뭐 있겠죠.
<laughs> 네.
벌써 약속 다 된 거겠죠?
어, 그렇죠. 공개한다는 이유는 이미 결심이 섰다라는 의미겠죠.
예.
아니, 왜냐하면 지난번 이상민 의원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공개하겠다는 의미는 이제 하나의 어떤 세레모니로서 사실상 이제 어떤 입당을 확인하겠다.
아, 예.
아, 이런 차원에서 아마 저는 공개를 결정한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렇지 않다면 사실은 비공개로 만나서 일단 설득 과정을 몇 번 거쳐야겠지만 이미 제가 알기로도 물밑에서 상당 부분 이제 진행이 됐고 오늘 이제 위원장과 이제 지금 어, 김영주 의원의 만남으로 인해서 사실상 저는 입당을 거의 확인하는 날짜가 아닌가 싶고요.
예.
아까 이거 질문하셨던 지금 이 국민의힘 공천에 대해서 사실은 이게 좀 처음에 설계할 때 이 신인에 대해서 너무 가산점을 적게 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칠 퍼센트밖에 안 줬거든요.
예. 아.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이제 정영환 공관위원장도 그렇지만 지금 장동혁 사무총장도 그렇지만 이 정치를 오래 하신 분들이 아닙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게 어떤 현장의 상황들 그리고 이제 현장의 기득권 이런 부분을 너무 간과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봐요. 결국은 이렇게 결과를 놓고 보면 지금 청와대 그 대통령실 출신들 신인들이 다 지금 이 패배하는 이런 결과를 낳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신인들에 대해서 과감한 이제 가산점을 줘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게 저는 제가 볼 때는 큰 문제인 것 같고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공천 후유증도 저는 좀 있을 거로 보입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티케 같은 곳에서는 지금 현역들이 다 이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어떤 룰 자체가 결국 이런 결과를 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조금 전에 잠시 화면에 비쳤습니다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도착을 했습니다. 자, 김영주 부의장과 이제 만나서 악수를 나누고요. 예, 허리 숙여서 악수를 하고요. 빨간 넥타이를 오늘도 메고 아, 안에, 안에 옷도 붉은색 계열의 옷을 입고 나왔네요. 편한 복장, 오늘 휴일이기 때문에 편한 복장으로 현장에 나타났는데 현장의 목소리가 들어오면 저희가 좀 전해드릴 텐데 두 사람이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할지 관심입니다. 처음에 몇 마디 나눈 다음에 카메라 기자들이 밖으로 나가겠죠.
예전에
네, 저는 안, 안 갔습니다.
예, 예, 예.
부의장님 가시는 데는 부의장이 안 가요, 원래.
아, 아, 예, 예, 예.
예.
예, 저 이제 빠지겠습니다. 뭐 스케치만 하는 거니까요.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식사 들어가려고.
너무 영상이 빨리 빠지네요. <laughs> 예, 좀 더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너무 빨리 빠져서 저 만찬 결과는 저희가 혹시 전해지면 취재하는 결과 자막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어, 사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이렇게 약한 사람들, 신인들, 또 이런, 이런 분들이 다선 의원들을 꺾고 이렇게 딱 깃발을 딱 꽂았을 때 사람들이 야, 뭐 좀 새롭게 좀 달라지나 보다. 왜냐하면 지금 국회에 대한 이 비호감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양당 모두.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정치에 어떤 그 어, 어디에 빚도 없고 그다음에 신인이기 때문에 좀 물갈이 좀 세게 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근데 결국 이제 지금 국민의힘 의석 자체가 일단 적습니다. 아, 적다 보니까 현역 의원들이 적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고 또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지금 정치를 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지향점을 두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 기존의 현역 의원들에 대한 이제 이 감사, 예, 그, 이 당무 평가 이거 자체가 그렇게 결정적인 영향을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특히 이제 티케이 지역에서 많은 의원들이 지금 살아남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국 당무 평가를 좀 더 세게 하고 또 이런 것들을 좀 과감하게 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한 부분들 있다 보니까 아마 이런 결과가 있는 것 같고, 특히 아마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의 얼마 전에 이제 갈등 관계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당에서 어떤 잡음이 나는 것들, 특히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 보면 사천이란 말을 지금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아, 예.
그러다 보니 어떤 원칙에 맞는 시스템으로 가다 보니까 실제로 전략공천하는 지역이 굉장히 적고, 그리고 또 지금 많은 후보들이 또 지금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선거구에서 여러 후보들이 지금 난립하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그런 어떤 이 틀, 틀을 존중하는 이런 공천을 하다 보니까 결국 신선함이 좀 줄어든 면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과연 유권자들이 어, 시끌시끌한 민주당의 공천을 선호하게 될지 아직까지는 어떤 쪽에 더 손을 들어줄지는 여론조사 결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만 사십 일 앞둔 어떤 그 공천 작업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선거까지는 사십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민심이 어떻게 변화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늘 이기는 공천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해왔었죠. 그 목소리 들어보시죠.
제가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서 좀 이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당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 외에 있는 사람을 아는 사람이라고 밀어줄 정도로 그렇게 멜랑콜릭한 사람도 아닙니다. 이기는 공천, 설득력 있는 공천, 공정해 보이는 공천, 실제로 공정한 경천, 공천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어, 어떤 특정한 집단을 쳐내는 식의 그런 식의 피를 보는 공천, 이재명 대표가 하고 있는 거죠. 그걸 바라시나요? 그게 정상적인 정, 정치입니까? 저는 대한민국 공천에 있어서는 감동적인 공천이라는 거는 조용하고 승복하는 공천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어렵거든요.
자, 신경민 전 의원님. 보면 사실 이번 총선 이제 공천 작업에서 양쪽이 내세웠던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뭐 민주당에서는 정권 심판론과 함께 저쪽에서 아마 검사 공천 대대로 할 것이다. 용산 출신들이야 오십 명이 내려가서 아마 지역구를 다 휩쓸 것이다. 등등 얘기했는데 현재 지금 돌아가는 판세를 보면 용산 출신들의 현역 그 신인들은 많이 떨어졌어요. 물론 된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저쪽에 프레임이 먹히지 않는 것 같고 또 여기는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컷오프가 되면서 운동권을 또 겨냥했던 또 그 상대가 또 사라지게 되면서 양쪽에 이제 프레임이 좀 사라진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그 사이에서 어떤 그 반대급부로 제삼 지력이, 제삼 지대가 새로운 미래를 포함해서 좀 부각이 될 걸로 봤는데 지금 부각이 안 되고 있어요. 왜 그렇다고 보세요?
어, 지금 국힘당 공천은 매우 조용하고 심지어는 고요하기까지 한 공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힘당 쪽에서 이탈하는 어, 현역 의원들 내지는 탈락자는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 있다고 해도 어, 이준석 전 대표 쪽으로 어, 발걸음이 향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직 한 명도 없죠.
네. 그리고 이제 민주당인데 민주당은 굉장히 소란하고 요란하고 어, 이, 이런 정도까지 될 것이냐라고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시끄러울 거라고 예상은 했습니다만은 그 정도나 데시벨이 정말 요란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러면은 신당 쪽으로 향하느냐? 그건 집단적인 움직임을 하기에는 이번에 탈락을 한 사람들, 오팔육 세력이나 친문 세력이나 이런데 거기가 집단화돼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나는 정말 억울하다, 나는 이걸 승복하지 못하겠다 합니다마는 그러나 밖으로 나가서 뭔가 또아리를 틀어보겠다라는 생각을 아직까지는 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근데 지금 어, 공천 작업이 대개 삼월 초면은 끝납니다. 이제 한 열흘, 그리고 물론 마지막에 몇 개는 후보 등록을 하는 시점까지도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 예.
이번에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도 한국 정치에 있어서 하루 이틀은 뭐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요. 삼월 초 중순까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민주당 쪽의 인사들이 현재까지는 집단적으로 뭔 응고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움직임을 마지막에 보일 수 있을지 없을지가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국민의 민주당에서는 친명 세력의 공천을 많이 해야지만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하게 되고 또 국민의힘도 친한 세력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조용한 공천을 하고 있다라는 주장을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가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미 한동훈 비대위는 음. 다음 대선 대권 순서를 밟고 있습니다. 음. 어차피 이 사람들 이 년 반 있다 내가 들어오면은 음. 나하고 같이 일을 해야 될 사람인데 그런 속마음이 한동훈의 행보에 있는 거다. 그래서 결국은 자기의 대권 행보를 위해서 굳이 쳐낼 필요 없다. 내가 요거들 물 필요가 뭐 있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총선 끝나고 바로 나가버리잖아요.
대선 나간다며.
아, 그거는 삼 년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돌아도 충분하잖아요.
예.
네, 조원진 대표의 말로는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선거에서 이기든 지든 잠시 한국을 떠나 있다가 나중에 대선을 위해서 귀국하게 되면 지금의 공천을 했던 사람들이 당선이 돼서 본인의 우군이 될 것이다 라는 해석과 전망을 내놨는데 저 해석이 맞는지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죠.